비음 리을 이응 이응 이응님, 하니날다님의 최애 장미향수 하나만 뽑는다면요? 아, 장미향수 하나 뽑기가 너무 <laughs> 장미는 너무 어렵사옵니다. 아시잖아요. 저 장미 농장 가서 프랑스에서 남부 그 향수의 도시 그라스에서 장미 이렇게 뜯고, 네, 체험 삶의 현장으로 이렇게 <laughs> 해왔잖아요. 근데 정말 장미 향수는 너무 매력적이에요. 장미가 주식으로 치면 저평가된 <laughs> 그 한국에서는 이제 엄마들의 향수, 엄마들의 분냄새, 이런 약간의 오해와, 오해라기보다는 그냥 선입견? 근데 정말 매력적인 장미 향수가 많아요. 그래도 굳이 하나를 뽑으라고 말씀을 하신다면 어쩔 수 없죠. 저는 너무, 너무 <laughs> 네, 커정의 아라로즈 가겠습니다. 네, 지극히 프랑스의 귀족적인 장미를 정말 대리석 위에를 새로 산 구두에 그 밑에를 깔지도 않고 난 당연히 대리석만 밟고 지나가는 사람이야 하는 마음으로 네, 걸어다니는 그 기분을 느끼게 해주는 네, <laughs> 네, 메종 프란시스 커정의 아라로즈를 말씀드리도록 할게요. 그 외에도 정말 장미는요 너무너무 많아요. 연주리님, 아라로즈랑 포트리 많이 다르나요? 너무 달라요. 너무 달라요. 너무 달라요. 너무 달라. MBTI 하면은 그냥 너무 다르게 나올 거예요. <laughs> 그냥 극단적인 I와 극단적인 E와 이런 거 있잖아요. 저도 MBTI 콘텐츠를 제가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그냥 짤끔짤끔 공부하는 편인 거지 자세히는 알지는 못하거든요. 하지만 아라로즈가 막 반짝이는 새틴 실크 드레스 핑크 막 이런 거 입고 또 프린세스 라인 허리 막 나오고 그런 거 입고 대리석 위를 막 이렇게 갈 것 같으면 Portrait of a Lady의 그 장미는요. 그런 드레스도 입을 수도 있고 거기에다 가죽 자켓 입고 그 다음에 갑자기 막 이렇게 스터드 된 거 막 <laughs> 이런 거 반짝반짝한 메탈 이런 거 막 두르고 모자 빡 눌러 쓰고 갑자기 오토바이 뿌앙 갈 수 있는 그런 분. <laughs> 그러니까 너무너무 많이 다르죠. 네. 아라로즈, 네. 참고로 프란시스 커정 진짜 똘똘하시고 네, 정말 멋있는 분이십니다. 네, 파리에서 운 좋게 뵀을 때 진짜로 아, 이 사람 정말 똑똑하다 했습니다.